팀토마 주짓수를 운영하고 있는 한동수 관장, 그리고 시합 나갈 때는 에드워드한의 이름을 쓰고 있는 에드워드한 선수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저희 후어 선수를 <laughs> 이기셨는데, 아, 어떻게 이기신 겁니까?
아, 뭐, 경륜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점수로 이겼던 것 같은데, 점수 어떻게 얻으신 겁니까?
아, 점수 뭐, 오모플라타 sweep인데, 뭐, 고민했거든요.
네.
어떤 종류의 sweep을 할까 하다가, 오모플라타가 멋있지 않을까 해서 그걸로 썼습니다.
네. 아, 그래서 2대 0으로 이기신 겁니까?
그렇죠.
마지막에 heel hook 시도가 있었는데, 그거는 어떻게 됐습니까? 타격이 없었습니까?
아, 타격이 있었죠. 하지만, 그런 것도 이겨내야 주짓수의 정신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버티신 겁니까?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무튼 너무 축하드리고요.
아픕니다.
앞으로 포부 한마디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일단 저 이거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어머님한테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엄마, 나 방송 탔어. 그리고 또 우리 간원들한테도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네.
출석 좀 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